아주 특별한 브리핑 세 번째 소식은요. 여성들뿐만 아니라 남성들도 요즘 성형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있는데 최근에는요, 얼굴 성형뿐만 아니라 손금 성형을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늘고 있다고 하는데 왜 손바닥에 있는 손금을 성형을 하는지 그 이유 한번 들어보시죠. 여러분은 운명을 믿으십니까? 사람들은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자신의 운명을 알기를 바라고 또 손금과 관상을 보는 것도 바로 그런 이유 때문일 겁니다. 최근에 취업을 위한 취업 성형의 열풍이 불면서 이제는 손금 성형까지 한다고 하네요.
자기의 운이 손에 있는 그 손금에 결정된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그 사람이 자기 삶에 대한 자신감이 부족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요. 오히려 그런 게 부족하다고 생각한다면 자신의 실력이나 능력을 키우는데 그 시간을 오히려 투자하고 돈을 투자하는 게.
어려운 시대잖아요. 근데 손금이라도 성형을 해서 자기 운이 튄다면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강제로 일부러 만든다고 해가지고 운명이 바뀌겠어요? 원래 타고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미래에 대해서 알고 싶어서 네, 실제로 김영진 씨의 손금을 한번 보러 가봤더니 수술하기 전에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는 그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원래 수상의 선은 인체의 어떠한 모든 기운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인위적으로는 만든다 해서 그것이 그대로 계속 유지하냐면 그렇지 않습니다.